그냥 처음에 우리 집 보러 갔을 때 그 공실처럼 모든 짐이며 세간살이, 가전제품, 옷이며 신발, 속옷까지 다 훔쳐갔으니까.
네.
어머!
어이구.
네.
완전 이사센터 센터를 불러서 완전히.
센터를 부른 것 같은데요. 네.
요즘 왜 이렇게 방구하는 어플이나 사이트에 이렇게 싹 비어져 있는지 깨끗한 집 청소된 집 보여주거든요.
예, 예.
맞아요.
그러니까 거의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.
아, 그것도 너무 황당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래 놀래가지고 이제 남자친구한테 연락했더니 두절이에요. 연락 두절이고 잠수를 탔어요. 연락이 안 되고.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집주인분이 말하시기를 보증금을 그 남자친구가 빼갔다는 거예요.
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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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 어머 어머.
정말 범죄네요.
와.
어떻게 이런 일이.
계약자가 누군데요?
뺀 거예요. 그 계약자는 사실 제 친구였는데
근데 남친은 어떻게
빼가?
그 남자친구랑 이제 동거를 하면서 남자친구 이름으로 한 번씩 월세를 넣고 제 친구 이름으로도 넣고 뭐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이제 이 집주인분은 당연히 이제 이 친구한테 주나 이 친구한테 주나 같은 그런 거 아니야?
사정 있나 보다 하고 줬구나 그냥.
이렇게 하면서 이제 집주인분은 이 남자친구분한테 줬다는 거예요. 이 보증금을. 그래서 제 친구는 졸지에 지금 집도 잃고 보증금도 날리고 그냥 짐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완전 빈털터리가 된 거예요.
자, 황당합니다. 해외여행 간 사이에 2년 동안 교제하던 여자친구 아무 상의도 없이 세간살을 모두 빼가고 보증금까지 빼간 그런 사례거든요.
네. 네. 야, 어떻게 이런 일이 좀 싸웠었나? 왜 그러지? 보증금이 얼마인지는 알 수 있어요?
예, 보증금이 저도 지금 이제 물건보다도 보증금 때문에 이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.
보증금이 근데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 1,000만 원.
천에 얼마 이렇게.
네.